국군 기무사령부가 세월호 참사에 조직적으로 개입한 정황이 담긴 문서가 나왔습니다.
브리핑을 통해 세월호가 잠수함과 충돌해 침몰했다는 의혹은 전혀 사실이 아니라면서.
세월호 참사의 핵심 증거 자료인 선내 씨씨티비 녹화 장치가 조작 편집된 정황이 있다고 특별조사위원회가.
올해로 세월호 참사 십일 주기를 맞았습니다. 십일 년 동안 규명되지 못한 세월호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영화 제로섬은 세월호 침몰의 원인에 미국이 있을 가능성을 조명합니다. 그 가능성의 첫 번째 이유, 진실을 감추려는 증거들입니다. 기록 영상이 실제 시간이랑 안 맞는 것과 생존 당시 희생자들의 페이스북 글을 삭제하고 기록 영상의 숫자 제거를 요구한 것, 대통령실 기록 보관, 기무사 개입 등 진실을 감추려는 정황이 너무나 확실합니다. 단순한 사고라면 감출 이유가 없습니다. 두 번째, 세월호에 외력이 가해졌다는 증거들입니다. 선체 기울기가 진작 십오 도 이상 되었을 때도 참사 당시처럼 꺾인 사례가 없다는 점, 조타수 조준기 씨의 세월호 좌현 타격 증언, 미 해군과 진도, 브이티에스 통신기록과 세월호 하단 타격, 페인트 흔적 등 외력이 아니고서야 설명할 수 없는 현상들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 한미연합훈련 영역 사이로 세월호가 운항했습니다. 그렇기에 세월호 하단 타격 흔적은 잠수함과 충돌하여 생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참사 직후 탐색용 헬기가 세월호 인근 상공에 출현합니다. 네 번째, 인양반대 여론을 확산시켜 사고 원인 분석 필요성, 제기 차단, 국가 위기 상황 대비 종북세 책동 차단 대책 등의 내용이 담긴 기무사 문건입니다. 그저 음모론으로 넘길 수 없는 수준의 정황들이 있습니다. 무시할 수 없는 외력의 가능성과 미국의 연루, 완전히 밝혀내야만 앞으로의 참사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최근 미국은 윤석열의 계엄부터 대선 이후까지 우리나라의 내정에 깊게 간섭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미국의 간섭을 끊어내 밝혀지지 못한 참사의 진실을 마주하고 자주롭고 안전한 나라로 나아가야 합니다. 영화 제로섬에서 참사의 진실을 만납시다.